이게 얼마 이상 사면 주는 달력인 것 같아요. 아크릴 이것도 파네. 키링까지, 그리고 최근에 나온 요 하트 시리즈까지, 작년 크리스마스 아이들도 있고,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얘도 있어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 최근에 나온 요것도 있어요. 나 영롱해. 사실 여기 있는 거는 거의 다 있는 거기는 해서 요거 구매할 거고요. 그리고 요게 이번 한정 도안이거든요. 요거를 살 거예요. 아까도 어떤 분이 이거를 몇 장을 쓸어 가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뒷돼지 너무 이뻐요. 그리고 선공개 도안이 뭐지? 여러분 요거예요. 이거 신상 도안인데 선공개 버전입니다. 팝업에서. 이게 없어서 기웃기웃 거렸는데 이거를 갑자기 채워주셨답니다.
요렇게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율밤곰 작가님 거는 이렇게 가득 채웠고요. 이제 다시 둘러봅시다. 빈센트 반 고흐의 방 느낌이죠? 마우스패드도 있어요. 머그컵. 이거 손잡이가 엄청 두꺼워서 귀엽네요. 요거는 수세미. 귀여워. 바구니가 없나 했는데 있어서 잔뜩 담았어요. 수세미를 다시 담아봅시다. 여기 흰색 곰돌이도 있어요. 귀여워. 근데 가격이 아주 막 착하거나 <laughs> 그러진 않네요. 요 조그만 게 49,000원이라서 조금 고민이 되는데 여기 있는 인형들도 다 살 수 있는 건가 봐요. 귀여워. 이것도 귀여운데? 어머, 토끼 친구도 있어요. 아, 너무 귀여워. 여기 애기 곰돌이도 안고 있는 곰돌이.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 귀여운 곰돌이 천국. 요런 아이도 있어요. 너무 이쁘다. 얘들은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나왔나 봐요. 귀여워. 아니 근데 얘들 생각보다 좀 묵직해요. 귀엽다. 근데 옷들이 진짜 이쁜데요? 너무 예쁘다. 요 곰돌이도 너무 귀여운걸? 산타 모자를 썼네요.
유리창에서 밖에서 보는 거라 얼굴 찌뿌된 거 봐요. 귀여워. 지금 아무로키도 더현대 대구에서 팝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왔어요. 요 아이를 구매를 했었는데 여기 한 번 더 온 김에 다시 들러봤어요. 귀여워. 사실 얘가 메인 캐릭터기는 하거든요. 고민된다. 엄청 핫한 해달이. 큰 사이즈도 있고 작은 애도 있어요. 귀여워. 요거 꽃 시리즈도 너무 귀여워요. 일단 얘를 입양을 해야겠어. 키링 너무 귀엽다. 뭐야, 해달이 키링도 있어. 리무버블 스티커랑 엽서도 있어요. 이런 다른 굿즈도 있어요. 너무 귀엽다.
3만 원 이상이셔서 랜덤 뽑기 하나 해주세요.
자, 4등이요.
4등이요. 요거 중에 골라주세요. 요렇게 네 가지 중에서.
저 곰돌이 하나.
곰돌이로 드릴까요?
아니, 강아지.
강아지요.
네, <laughs> 강아지.
아, 네, 강아지. <laughs> 이해했어요.
<laughs> 네, 요 아이는 나중에 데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앞에서도 보셨겠지만 빈센트 반 곰흐 님의 팝업을 다녀왔습니다. 사실 율밤곰 작가님이 여기서 콜라보를 한다고 해서 그래서 호다닥 다녀왔답니다. 오늘 11월 1일인데 오늘부터 팝업을 시작을 했고요. 오픈런이 목표였지만 오픈런은 하지 못하고 오전에 좀 한가할 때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구매한 것들 보여드릴게요. 짠! 요렇게 구매를 했답니다. 일단 인형들부터 볼게요. 요렇게 생긴 흰색 곰돌이랍니다. 사실 요 아이들은 털이 막 엄청 부드러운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좀 뻣뻣한 털 위주입니다. 그래도 아주 귀여워요. 곰돌이 인형들이 되게 많았는데 좀 고민을 하다가 요렇게 흰색 기본 느낌의 곰돌이 인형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 리본만 살짝 달린 요런 아이고요. 뒤에는 요렇습니다.
이렇게. 이게 여기 자체 제작은 아닌 느낌이었고 좀 빈티지 인형들을 갖다 놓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똑같은 인형은 많이 없고 다 다른 모양의 다른 옷을 입혀둔 느낌이었습니다. 정말 귀여웠어요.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를 좀 겨냥해서 나온 느낌이 강해서 크리스마스 옷 입은 그런 아이들도 많았답니다. 요거는 27,000원을 줬습니다. 근데 이 인형들이 생각보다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나름 저렴한 축에 속하는 요런 인형을 하나 가지고 왔고요. 얘 근데 똑바로 앉아있질 못하네. 그리고 요건 아예 케이스에 들어있는 인형이었어요. 약간 자판기 컨셉으로 만든 느낌이고 여기 곰돌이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그리고 얼굴이랑 옷이랑 또 다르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이렇게 흰색 곰돌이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얘를 흰색으로 사서 좀 다른 색깔 곰돌이를 살 걸 그랬나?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laughs> 여기 발 이렇게 낑겨져 있어요. 너무 귀엽다. 완전 한 손에 다 잡히는 이런 조그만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키링이 달려있고요. 이렇게 멍충한 요 눈빛이 너무 귀엽습니다. 아주 아주 이뻐요. 그리고 오늘 팝업을 갔던 이유, 바로 율밤곰 작가님 때문입니다. 아 맞다, 그 전에 요 조그만한 키링을 구매를 하면 요런 입양증도 줬답니다. 쪼꼬미 캐릭터라고 하네요. 여기 흰색 아이고 요거 갈색 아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엽서도 두 가지 구매를 했습니다. 밖에서 가게 안을 바라보는 느낌인데 여기 얼굴이 찌뿌가 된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 율밤곰님 제품들 볼게요. 일단 요거 아크릴 코르타. 사실 이거 하나 구매를 하기는 했는데 하나 더 구매해서 책상 위에 두고 싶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키링도 있었는데 이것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선물로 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선물용으로 구매를 했답니다. 그리고 이번 떡메 양면으로 되어 있고요. 뭔가 너무 포근한 겨울 느낌의 그런 색감이지 않나요?
일반 그 떡메 속지 느낌보다는 살짝 얇은 그런 재질입니다. 이쁘다. 그리고 스티커들을 이렇게 왕창 구매를 했는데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많기도 하고 이미 다 판매를 했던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이 팝업 전용으로 나온 스티커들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거는 이번 팝업에서만 판매를 하는 도안입니다. 근데 이거 뒷돼지가 진짜 예뻐요. 그림을 그리는 느낌이랑 고흐의 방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을 그리셨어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스티커도 아주 깜찍하답니다. 여기 그리고 있는 아이들이랑 이런 캐릭터 느낌의 아이들을 옆에 쫑쫑쫑쫑 그려두셨어요. 뒤에 배경이 초록색인데 이 초록색 라인이 있는 유태 스티커랍니다. 아주 아주 이쁘죠? 이거는 여기서밖에 판매를 안 한다고 해서 여러 장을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도 아, 더 샀어야 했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11월이나 12월에 크리스마스 마켓을 여실 것 같은데 그때 나오는 도안 중 하나입니다. 그 도안 하나를 이번 팝업에서 선공개를 하셨어요. 요거 하나만. 뭔가 기차를 타고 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트리도 안고 있어서 뭔가 진짜 크리스마스 느낌이 아주 낭낭하답니다. 이렇게 마주 보면서 수다도 떠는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포근한 느낌이에요. 뭔가 이게 요 속지랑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뒤에는 좌석이 그려져 있네요. 근데 이것도 너무 이쁜데요? 요게 애들이 떠난 자리 느낌인 것 같은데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요 테디 리본을 다시 한 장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 여기까지가 빈센트 반 곰흐 팝업에서 구매한 제품들인데 하나가 빠졌네요. 바로 수세미입니다. 요 수세미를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하나는 실제로 사용을 할 예정이고 하나는 쓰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으려고 해요. 아주 폭신폭신한 느낌의 수세미랍니다. 근데 이걸로 설거지하면 너무 마음 아플 것 같은데 어떡해. 어쨌든 아주 귀여운 수세미랍니다. 그리고 5만원 이상을 구매를 해서 달력을 받았어요. 아주 아주 커요. 이런 인형들을 직접 다 꾸며가지고 올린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안 그래도 요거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웠어요. 근데 좀 비싸가지고 사지는 못했는데 아주 이뻤답니다. 요거를 방에 붙일 수 있으면 붙여봐야겠어요. 이렇게 진짜 빈센트 반 곰흐에서 구매한 아이들이고 지금 아무로키 팝업도 더현대에서 열리고 있거든요. 사실 아무로키 팝업도 가고 싶어서 지난주에 한번 다녀왔었거든요. 요 딸기우유 토끼 아이랑 여기 곰돌이 아이까지 같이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생각난 김에 또 가가지고 이렇게 아무로키의 메인 캐릭터 요 아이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작은 것도 있고 좀 더 큰 사이즈도 있었는데 저는 조그만한 아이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 시리즈였던 요 아이까지 이런 식으로 삼총사를 완성시켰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요. 안 그래도 부일페 이후로 제가 좀 관심이 생겨서 좀 잘 보고 있던 브랜드였거든요. 그리고 해달이 수달이도 3차 때 광크를 해서 얻어냈고요. 근데 또 마침 이번에 대구 더현대에서 팝업까지 한다는 소식에 무조건 가야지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실물로 요 아이들 보니까 진짜 더 귀엽더라고요. 구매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꽃잎 시리즈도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기회가 되면 하나 둘씩 사서 모아보려고 합니다. 요 아이들은 지난번에 구매한 아이들이긴 하지만 오늘도 아주 귀여운 인형들이 잔뜩 생겨서 행복하답니다. 지금 요거 둘 다 팝업을 언제까지 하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자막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대구 사시거나 대구 놀러 오실 일이 있는데 또 인형이나 귀여운 거 보고 싶다 하시면 더현대 대구 가서 요 아이들 한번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팝업 다녀온 기념으로 스크랩 다꾸를 짧게 쓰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크랩 다꾸 해볼게요. 스크랩 다꾸는 여기 덥 오브젝트 다이어리에다가 하겠습니다. 일단 마스킹 테이프는 로망님 마스킹 테이프로 써볼게요. 좀 빈티지 곰돌이 느낌이 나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인형들이 많아서 이런 장난감 가게 느낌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이런 베이직한 느낌으로 곰돌이들 하나씩 있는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눠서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나눠서 마스킹 테이프 붙이는 거는 진짜 다꾸 초창기 때 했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해보네요. 이렇게. 얘를 덮고 싶은데 어차피 안 덮여질 것 같은데 한번 덮어볼까요? 조금 비치긴 한데 그냥 덮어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일단은 붙이지 않고 이따가 하나씩 붙여볼게요. 이거를 붙여주고 싶은데 일단 여기 비닐에 붙어있던 이 스티커를 떼서 붙여줄게요. 오, 깔끔하게 떼졌어요. 그리고 요 입양증을 하나 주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요 입양증 카드가 좀 두꺼워요. 붙이면 너무 부풀어 오를 것 같기는 한데 얘는 일단 포기를 해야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요 택을 좀 쓰고 싶거든요. 그리고 요 택도 쓰고 싶어요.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열리게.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얘는 어차피 키링이라서 어딘가 걸게 되면 어차피 택은 뗄 것 같아요. 요 큰 곰인형에 달려있는 요 택은 <laughs> 냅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무로키에서 구매했던 것도 붙이고 싶어요. 뭔가 얘들도 크리스마스 느낌인데 빈센트 반 곰흐 팝업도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요 스티커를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로키 이렇게. 사실 요 강아지 캐릭터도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구매를 안 해서 요 아이를 붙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구매하지 않은 아이들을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걸치게 붙여줬고요.
이렇게 요 스티커들 한번 써볼게요. 너무 이뻐. 그리고 요거를 한번 써봅시다. 요렇게 해서 애매한 공간에 붙여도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해도 좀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러브 요런 마테도 있거든요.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인형들을 봉투에 붙어있던 요런 스티커들이 있거든요. 하트 모양이라서 요 아이들도 떼서 붙여볼게요. 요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요거를 붙여주면서 채워줄게요. 밑에 이것만 붙이고 끝내겠습니다. 오, 마테랑 키스컷 말고는 진짜 팝업 제품들로만 다 붙였어요. 오, 귀여운데요? 그러면 저는 일기를 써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일기까지 썼습니다. 이런 느낌의 스크랩 다꾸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특히 이런 귀여운 아이템들로 꾸밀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습니다. 여기 있는 귀여운 인형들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행복해요.
그래서 오늘 빈센트 반 곰흐 팝업 구경하고 아무로키 팝업도 살짝 구경을 했고요. 그래서 그거 소개하고 이렇게 스크랩 다꾸까지 쓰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런 스타일의 영상은 또 처음이기는 한데 마음에 드셨을까요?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꼭 영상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나왔던 귀여운 제품들, 인형들 중에 뭐가 제일 귀여운지 그런 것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안녕.